오. 패권을 다투는 영웅들. 유비가 당황한 여장부. 손권은 합비에서 조조수하의 장요, 이전, 악진과 참으로 지루하고 힘겨운 접전을 벌이고 있었다. 악진이 손권을 알아보고 칼을 휘두르며 달려오자 이를 본 부장 손겸이 말을 타고 달려가 손권을 구하려 했다. 그러나 악진이 먼저 손겸을 말 아래로 쓰러뜨렸다. 화살이 날아와 손겸의 몸에 꽂혔고 그는 그 길로 비명횡사하고 말았다. 조조의 장군들이 때를 놓치지 않고 손권을 공격했으나 다행히 어디선가 정보가 달려와 손권을 구해냈다. 위험천만인 상황에서 손권을 구한 정보는 재빨리 군사를 철수시켜 본 진영으로 돌아갔다. 자칫 목숨을 잃을 뻔한 손권은 패한 데다 장수 손겸까지 잃자 분한 마음을 달랠 길이 없었다. 태사자가 밤에 조조의 진영을 기습하겠다고 나서자 복수심에 쫓긴 손권은 장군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를 허락했다. 밤이 깊어지자 태사자는 군사를 대동하고 조조의 진영으로 쳐들어갔다. 하지만 장요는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다. 조조의 진영에서 화살과 쇠뇌가 비오듯 쏟아지니 태사자의 군대는 죽고 다치는 자가 부지기수였다. 태사자의 몸에도 여러 발의 화살이 날아와 박혔다. 태사자는 대패하고 돌아와서 얼마 지나지 않아 숨을 거두었다. 두 장수를 잇따라 잃어버린 손권은 애통에 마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병사들을 거두어 남서 윤주로 돌아가야 했다. 제갈량이 밤에 천문을 보니 서북쪽으로 큰 별 한 개가 떨어지고 있었다. 제갈량은 유비에게 말했다. 황족 한 분이 세상을 뜰 조짐입니다. 잠시 후 유기가 세상을 떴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 부고는 동오에도 전해졌다. 유기가 죽으면 형주를 돌려받기로 한 동오에서 이 기회를 놓칠세라 대번에 노숙을 보냈다. 유비는 노숙을 반갑게 맞아들였다. 노숙이 점잖게 말했다. 유공자가 세상을 떴으니 형주를 돌려주셔야겠습니다. 제갈공명이 유비를 대신해 나섰다. 유황숙은 한실의 후손이시고 형주는 본디 유씨 집안의 땅이니 집안의 땅을 지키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노숙이 몹시 난색을 표하자 제갈량은 한 번 더 약속을 했다. 그럼 유황숙께서 서천을 취하여 새 근거지를 마련하시면 형주를 돌려드리지요. 형주를 빌린다는 차용증서를 써드리겠습니다. 유비에게서 차용증서를 받아 동오로 돌아온 노숙이 주유에게 보고를 올렸다. 유황숙이 서천을 취하면 형주를 돌려준다는 약속증서를 받았습니다. 주유는 화가 나고 기가 막혀 펄펄 뛰며 악성을 내질렀다.
이번에도 공명의 속임수에 넘어갔소이다. 유비가 언제 서천을 손에 넣을지 누가 안단 말입니까? 고작 그 문서나 받아왔다고 하면 주공이 뭐라 하시겠소? 주유가 미친 듯이 퍼붓자 노숙은 당혹스럽고 불안하여 어쩔 줄을 몰랐다. 마침 이때 정탐꾼이 유비의 부인 감씨가 세상을 떴다는 소식을 전했다. 주유의 머릿속에 계략 하나가 떠올랐다. 손권에게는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성격이 강직하고 통이 큰 여장부였다. 시녀들에게도 평소 칼을 차고 다니게 했고 그녀의 규방에는 병기가 가득했다. 주유는 감씨 부인의 부고를 전해 듣는 순간 손권의 여동생을 이용하여 형주를 되찾을 계략이 떠올랐다. 계략인즉 유비가 상처했으니 손권의 여동생을 거짓으로 유비에게 시집보내는 것처럼 꾸며 남서에서 혼례를 올린다 하고 유비가 남서로 오면 잡아 가두어 유비와 형주를 맞바꾼다는 것이었다. 주유는 이 같은 계략을 적어 노숙에게 주며 말했다. 주군께 가서 그간의 경위를 말씀드리고 이 서신을 전하십시오. 노숙이 서남으로 가서 손권에게 주유의 서신을 전하자 손권은 크게 기뻐했다. 여범, 자네가 가서 중신을 서보게. 손권은 여범을 형주로 보냈다. 명을 받든 여범이 형주로 가 유비를 만난 자리에서 말했다. 제갈량은 병풍 뒤에 숨어서 여범의 말을 낱낱이 듣고 있었다. 유황숙께서 혼자 되셨으니 우리 동오와의 화평을 위해서나 유황숙님을 위해서나 주공의 여동생과 혼인을 하심이 좋을 듯하여 이렇게 권해드리러 왔습니다. 이제 막 상처를 했는데 벌써 재혼을 논하는 것은 이른 듯합니다. 당장 결정할 일이 아닌 듯하니 우선 역관에서 쉬고 계십시오. 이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비는 사양하며 선뜻 응낙하려 하지 않았다. 여범이 방을 나가자 제갈량이 병풍 뒤에서 나왔다. 유비가 물었다. 이를 어찌 결정하면 좋겠습니까? 제갈량은 빙긋 웃으며 말했다. 물론 이는 손권이 형주를 되찾고자 하는 계략입니다. 그러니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혼인을 받아들이십시오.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택일하여 혼인을 치르러 가겠다고 확답해드리십시오. 유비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경계했다. 주유가 날 해칠 함정을 파놓았을 것이 자명하거늘 호랑이 굴에 제 발로 걸어 들어가란 말입니까? 제갈량이 미소를 흘리며 장담했다. 손권의 여동생을 거짓이 아니라 참으로 취할 방법이 있습니다. 형주 땅을 지키는 데 있어서도 만에 하나 실수가 없게 할 터이니 안심하십시오. 유비는 손권을 동오로 보내 혼인을 받아들인다고 전했다. 건안 십사 년 시월 유비는 손권 조자룡과 배 십 척을 대동하고 혼인을 치르러 동오로 출발했다. 떠나기 전 제갈량은 조자룡을 불러 주의를 당부했다.
이 혼사는 진짜 혼사가 아니오. 동호에서 형주를 찾으려 꾸민 거짓입니다. 여기에 비단 주머니 세 개가 있습니다. 주머니마다 묘책이 하나씩 들어있으니 차례로 열어 쓰여있는 묘책대로 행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주유가 꾸민 음모에 걸려들지 않을 것입니다. 조자룡은 비단 주머니를 받아들고 진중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신명을 다하겠습니다. 유비 일행이 탄 배가 동호에 도착하자 조자룡은 제갈량이 건넨 첫 번째 비단 주머니를 풀어 즉시 그 지시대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조자룡은 대장을 불러 은밀히 명했다. 병사 오백 명에게 경사가 있을 때 하듯이 붉은 비단을 걸치게 하고 남서로 가서 물건을 사오게 하라. 물건을 사면서는 상인과 백성들에게 유황숙님이 손장군의 누이와 혼례를 올리러 왔다고 소문을 내도록 이르게. 예, 장군. 유비를 모신 조자룡은 양을 끌고 술부대와 예물을 가득 싣고는 주유의 장인이자 이교의 아비인 교국로를 만나러 갔다. 교국로는 유비가 손권의 누이와 혼인한다는 얘기를 듣고는 큰 경사라며 축하를 아끼지 않았다. 그리고는 오국태 부인을 찾아가 말을 전했다. 유현덕처럼 훌륭한 사위를 얻으시니 이런 경사가 또 있겠습니까? 오부인은 펄쩍 뛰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딸의 혼사가 어미도 모르는 새 정해졌단 말입니까? 네? 교국로가 놀라며 유비와 조자룡에게서 들은 자초지종을 전하자 오부인은 시종에게 명했다. 당장 권을 급히 오라고 일러라. 그리고 사람을 풀어 이 일이 바깥에 알려졌는지 살피게 하라. 명령을 받은 시종이 돌아와 아뢰었다. 유황숙님은 벌써 역관에 묵고 계시고 성안의 백성들도 손장군의 누이와 유황숙님의 혼사를 모르는 이가 없습니다. 유황숙의 오백 군사들이 붉은 비단을 걸치고 성안에서 혼례 준비에 한창입니다. 오부인은 화가 머리끝까지 뻗쳤다. 이런 낭패가 있나. 손권이 부름을 받고 달려오자 오부인은 대성통곡을 하며 꾸짖었다. 네가 날 속이고 여동생을 유비에게 시집보낼 작전을 짜다니 네가 이 어미를 허수아비로 보는 거냐? 손권은 당황하며 변명을 꺼냈다. 어머니, 제가 유비에게 그 애를 시집보내다니요. 오부인은 더욱 격하게 울며 하소연을 늘어놓았다. 끝까지 날 속일 셈이구나. 백성들도 모르는 이가 없다. 그런데 언제까지 날 기만하려는 거냐. 교국로도 옆에서 거들었다. 제 귀로 들은 지도 꽤 여러 날 되었습니다. 손권이 이실직고를 하였다. 실은 유비에게 부당하게 빼앗긴 형주를 돌려받으려고 일을 꾸몄습니다. 유비를 여동생과 혼인시킨다고 불려들여서 잡아 가두고 형주를 얻을 생각이었습니다. 정말 혼례를 시킬 생각은 아니옵니다.
오부인은 더욱 격노했다. 그깟 땅 하나 찾자고 여동생을 팔 계략을 세웠느냐? 유비를 죽이고 형주를 찾으면 네 여동생은 청상과부가 되는데 이는 또 무슨 못할 짓이냐? 감로사로 유비를 불러오거라. 내가 보아 시원찮은 인물이면 잡아 가두든 죽이든 네 맘대로 해라. 손권은 모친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다. 그는 감로사에 자객을 매복시켜 오부인이 유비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기색이 보이면 즉시 유비를 잡을 준비를 갖추었다. 다음날 유비는 감로사로 와서 오부인을 만났다. 오부인은 유비의 인품과 그릇을 한눈에 알아보았다. 만면에 웃음을 가득 띤 부인은 교국로를 바라보며 말했다. 오, 과연 내 사윗감이오. 오부인은 기쁨을 감추지 않고 명을 내렸다. 어서 내 사윗감을 환영하는 연회를 준비하라. 조자룡은 연회석의 양편에 자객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조용히 유비에게 다가가 귀엣말로 속삭였다. 지금 양편에 자객이 숨어 있습니다. 오부인께 물리쳐달라고 청하십시오. 유비는 그 말을 듣고 오부인 앞에 꿇어앉았다. 지금 자객들이 이 방 안에 있으니 국태부인께서 저를 죽이려 하심입니까? 오부인은 대노하여 당장 손권에게 호통을 쳤다. 이게 뭐하는 짓이냐? 자객을 숨겨놓다니. 손권은 당장에 빠져나갈 구멍을 찾기 급해 변명을 했다. 소자는 모르는 일이옵니다. 가화가 한 짓일 것입니다. 오부인은 가화를 가리키며 명령했다. 당장 저놈의 목을 쳐라! 유비가 나서서 급히 청하였다. 혼사를 앞두고 차명을 행하는 일은 상서롭지 못하니 부디 거두어 주십시오. 오부인은 유비의 간청을 받아들이고 당장 자객들을 내쫓았다. 자객들은 꽁지가 빠지게 도망쳤다. 연회석상을 잠시 빠져나온 유비는 뜰 귀퉁이에 커다란 바위 하나가 놓여있는 것을 보았다. 유비는 곁에 있던 종자에게서 칼을 받아들고는 하늘을 향해 속으로 축원을 드렸다. 이 유비가 형주로 무사히 돌아가 천하 폐업을 이룰 수 있다면 이 칼로 바위를 쳐 두 쪽이 나게 하소서. 그러나 제가 이곳에서 죽을 목숨이라면 바위가 갈라지지 않게 하소서. 축원을 끝낸 유비가 칼을 하늘 높이 들었다. 어두운 긴장 속에 달빛에 반사된 칼날이 하얗게 빛났다. 칼을 내리치는 순간 바위는 두 쪽으로 쩍 소리를 내며 갈라졌다. 유비의 얼굴에 안도와 기쁨의 미소가 넘쳤다. 유비가 작별을 고하고는 역관으로 돌아가려 하자 손권이 배웅을 하겠다고 자리에서 일어섰다. 감로사 밖으로 나온 두 사람은 강산 풍경을 바라보며 걸었다. 강 위에 떠있는 배는 마치 평지를 가듯 매끄럽게 흘러가고 있었다. 유비는 감탄하여 저도 모르게 말했다. 남방이는 배를 잘 타고 북방이는 말을 잘 탄다더니 참으로 허튼 말이 아니로다.
이 말을 들은 손권은 자신의 말 타는 실력이 서툴다는 빈정거림으로 들렸다. 손권은 당장 말을 끌어오게 하여 올라탔다. 손권은 가볍게 몸을 놀려 채찍을 휘두르며 산등성이를 타고 비호같이 달렸다. 거침없이 말을 다루며 가볍게 달리는 그의 모습은 한 폭의 그림 같았다. 유비도 함께 말을 달렸다. 두 영웅이 바람을 가르며 산을 달리니 주변의 모든 것이 두 사람의 기세에 압도되었다. 문득 말을 멈춘 두 영웅 호걸은 서로 마주보며 호탕하게 웃었다. 역관으로 돌아온 유비는 손권과 앞일을 논의했다. 이곳에 주공을 해하려는 자가 너무 많습니다. 어서 혼례를 올리셔야 합니다. 유비가 교국로에게 이 같은 말을 전하자 교국로는 당장 오부인에게 진언을 올렸다. 서둘러 혼례를 거행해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자객이 숨어있지 않았습니까? 더 이상 위험한 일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이를 말입니까? 사위를 잃으면 안 되지요. 서두릅시다. 오부인은 당장 명을 내려 연회를 베풀고 유비와 딸의 혼례를 거행케 했다. 그 대례의 호화찬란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무사히 혼례를 치른 유비는 손부인과 신방에 들어가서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신방에는 검과 창이 가득했고 시녀들도 칼을 차고 있으니 마치 무슨 전쟁을 치르는 여장부의 진영에 들어온 듯했다. 유비는 불안감이 엄습하여 안절부절 못했다. 손부인이 아름다운 얼굴에 미소를 함박 지으며 물었다. 반평생을 전장에서 살아오신 분이 아직도 무기를 두려워하십니까? 유비는 신부를 향해 마음속에 있는 말을 꺼내놓았다. 신방에 온통 무기가 가득하니 마음이 섬뜩하구려. 치워주지 않겠소? 손부인은 시녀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얘들아, 방 안의 병기를 거두고 너희들도 몸에서 무기를 풀도록 하여라. 한편 손권은 정말 여동생이 유비의 처가 되자 분통이 터졌다. 거짓으로 꾸민 함정이 사실이 되어 유비와 처남 매제간이 되어버렸고 오부인은 사위를 끔찍이 생각하고 여동생도 유비와의 금슬이 원한 같으니 화병이 날 것 같았다. 그 무렵 주유의 서신이 도착했다. 손권이 풀어보니 다음과 같은 내용의 계략이 적혀 있었다. 기왕지사 이렇게 되었으니 다른 방법을 써야겠습니다. 유비를 극진히 대접하십시오. 호화 저택과 미녀 악사와 무희를 들여 향락에 적게 하면 유비는 형주의 일을 서서히 잊게 될 것입니다. 또한 아우들이나 제갈량과도 멀어질 테니 그때 형주를 치십시오. 손권은 회심의 미소를 띠며 즉각 행동을 취하였다. 과연 유비는 가무주색과 편안함에 빠져 형주나 천하대업의 일은 까맣게 잊어갔다.